좋아요, 좋아요. 테라포밍 발동. 이건 뭐, 아, 섀도로츠. 증지를 한번 던져보자. 이거 증지 던져, 던져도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이제 효과 몬스터로 나오고. 아, 뭐 유토 두 장 나쁘지 않아. 이거 섀도르 상대로 유토 섀도르크 부수는데 쓰면 돼가지고 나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에리어제로 써주고 레이 소환해주고 이득 좀 봅시다. 불길한 그림자 게임. 뭐 나, 나쁘지 않은데? 덱에서 이거 뭐 보내려고 하는 거지 지금? 리저드. 리저드로 또 딴 거 보낼 거 아니야. 오케이. 이거 제로는 깨지면 레이 다시 소환하면 돼가지고. 어, 이건, 이건 부셔주면 나야 thank you인데? 아니, 부셔주면 나야 좋지. 리제로의 효과 발동. 이걸로 레이 꺼내면 되잖아. 어, 나쁘지 않아요. 나는 이 정도면 초융화 엄청 싸게 뺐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좋은데 이거? 일단 미도라시 나왔습니다. 미도라시가 나왔는데 탐욕의 항아리? 오케이. 지금 포영을 써버리자. 일단 뽀글뽀글 해주고. 좋아요. 그 다음에 레이 일소 해주고 하야테로 바꿔주고, 일단 하야테 직공 딱 때려주고 하야테의 효과 발동. 이걸로 인게이지 보내. 근데 벨러 있나 설마? 메인 투 묘지로 보낸 거 다시 회수해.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 호넷비트 써서 마법을 세 장으로 맞추는 편이 낫지 않을까? 큰 생성. 지크까지 가줄게요. 그 다음에 지크의 효과 발동. 보내버려. 그 다음에 탐욕도 되네. 야, 탐욕도 된다. 근데 레이 한 장은 묘지에 남겨야 되거든? 이거 일단 시즈쿠로 바꾸고 지금 항아리 쓸까? 이거 지금 항아리 써가지고 하면 딱 될 것 같은데? 이거 레이 한 장 묘지에 남길 수 있거든? 요렇게 하는 게 가장 좋아 보여요, 제가 보기엔. 좋아. 그래, 이게 좋지. 그 다음에 증원도 발동.
이걸로 레이 한번 더 들고 와. 근데 문제는, 야, 근데 이거 슈퍼 이득 보지 맙시다. 이거 그냥 안전하게 나 앵커 한 장은 필요할 것 같아. 앵커 한 장은 들고 오자. 이게 시-, 시즈쿠로 end phase 한 장 더 찾는다는 건 말도 안 돼. 이거 너무 무시하는 거야, 그건 상대를. 갑부? 갑부도 그냥 씁시다. 갑부 쓰자. 이거는 고민 좀 해볼게요. 다 나중에 모자랄 때 쓰자.
근데 요즘 섬도희 어케 톡톡 꺼내.
요즘 섬도희, 아니 천원 후원 고맙습니다. 이거 뭐 좀 힘들게 꺼내요. 그 달크나 라이너로 꺼내야 돼. 아니 천원 후원 고맙습니다. 항아리도 그래 뒤집어 두자. bluffing용. 그 다음에 turn end 때려주고 시즈쿠의 효과 발동. 이걸로 멀티롤 들고 오고. 와, 진짜 하는 것도 없이 시간 끄는 거 꼴받아요. 아 잠깐만, 누가 뒤집, 야 누가 bluffing하라 그랬어. 이런 제기할. 누가 bluffing하라 그랬어. 아 잠깐만. <laughs> 아 왠지 뭔가 좀 이상하더라. 지옥으로. 근데 나쁘지 않은데 이거? 아, 미도라시 나와도 무섭지가 않아. 근데 아프카로네가 나오네 그 와중에. 오케이. 얘는 전투로 파괴되지 않는다. 그리고 내 시즈쿠는 무효가 되는 중. 에리얼이 묘지 제외 아닌가? 내 engage 제외시키겠지? 어 근데 레이 제외는 좀 빡센데? 손패에 레이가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지. 뭐 크게 상관은 없을 듯? 예, 나 유토도 있고. 일단은 시즈쿠 잡혀봐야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레이가 묘지에 없기 때문에. 아 맞다, 미도라시 있었지? <laughs> 아 맞네. 근데 이러면 버너 씁시다. 일단 멀티롤 발동시키고. 좋아. 하고 섬도술식 애프터 버너 발동. 그 미도라시는 상대 효과로 파괴가 안 되기 때문에 아프카로네 고를게요. 음, 이거는 아프카로네를 융합 소재로 쓰겠다는 건데, 어, 나쁘지 않은, 나쁜가? 잠깐만. 조금 나쁠지도? 야, 미도라시 두 장은, 오케이, 잠깐만. 미도라시 두 장? 야, 잠깐만. 이거 나 지금 묘지에 마법이 몇 장이냐? 와. 어, 시-, 다시 버리고. 난 이제 뭐하냐, 근데? 어, 셰도르 비, 셰도르 비스트까지. 이거 그냥 시즈쿠 소환하면 두들겨 패면 되겠는데? 그냥 두들겨 패면 될 것 같은데, 이거? 공격력 낮아지잖아, 이거.
이걸로 섀도르크 회수하면 섀도르크 발동할 때 그때 유토 던지고. 어, 섀도르 퓨전을 서치하네? 어, turn end. 그리고 시즈쿠, 아, 멀티롤의 효과는 발동 안 시킬게요. 이유. 이거 묘지에서 꺼내오면 지금 공격력이 그거 돼. 아니요 누르고 시즈쿠의 효과 발동. 이걸로 engage 가져와. 이거 우라라로 막으면 됨. 좋아. 아, 근데 나 갑자기 좀 잘해 보인다. 좀 사람이 달라 보이지 않아요? 뭔가 하는 건 우라라 던지기, 시즈쿠 소환하기 이런 거밖에 없는데 뭔가 좀 게임 잘하는 것 같아. 저거 섀도우르 리저드다 이거. 오 레벨짜리 그 두 장 드로우하는 거 그거 있어. 섀도우 드래곤인가? 아무튼 그거 있잖아. 그 오 레벨짜리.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난 돈이 없다니. 멋있으면 됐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에, 어? 퓨전을. 근데 이거 너무 막 쓰는 거 아닌가 이거?
슈트 유령토끼로 막을 생각하시지만 이를 안 맞는다.
쓰자마자, 쓰자마자 안 쓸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아니, 천원 후원 고맙습니다. 물음표님 고맙습니다. 한 번 쉬었다가 쓸 수도 있잖아. 에리얼 또 쓰네 근데. 근데 뭐 선도기동으로 그럼 레이 들고 와야 되겠는데? 사랑한다 내 대가. 저건 뭘 들고 왔으려나? 좋아요. 일단은 바로 드로우 땡기고 벨러? 일단은 바로 engage 발동. 레이 들고 옵니다. 이거 확인 안 했으면 진짜 그거 될, 그거 될 뻔했네. 일단 항아리. 레이 일소. 좋아. 그 다음 이걸로 engage 다시 회수하고. 좋아. 진지하게 애프터버너 괜찮은데? 이거 버너 들고 오자. 일단 리앙카레이션. 이렇게. 아프카로네한테 이거, 이걸 던져야 되나? 이거 던지자. 이거 던지고. 좋아. 네, 버너로 아프카로네를 골라버리고. 야, 이러면 일단 다 잡는데 얘네들 그래도. 어, 웬디 또 갖다 버리고. 갖다 버린 웬디의 효과 발동해서 또 수비로 뭐가 튀어나오겠죠? 섀도르 팔콘. 팔콘 펀치. 이걸로 아프카로네 날려버려. 이거 뻐, 이거 앵커 뽑을게요. 항아리로 앵커 뽑자. 설마 갈렸겠냐? 아, 이것 좀, 야, 이 씨야! 야, 씨. 야, 두 장 다 갈리면 어떡해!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진짜 큰일 났는데? 아, 잠깐만, 일단 배틀. 아, 이거 변신하고 때려야지. 아니, 근데 상관없겠다. 근데 이거 죽이면 이거 제외시키는 얘 부활시킬 텐데? 빨리빨리 해야 돼, 빨리빨리. 아, 미도라시 꺼내네. 오케이. 아이, 그럼 됐어, 그럼 됐어. 아이, 천원 후원 고맙습니다. 빨리빨리. 좋아.
시간차 패배 가즈아.
야, 체인 꺼! 야, 살아! 체인 꺼, 체인 꺼, 체인 꺼, 체인 꺼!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체인 한 번이라도 키면 저 그냥 죽어요? 키면 안 돼요, 님들.
이걸 사네 키키키키키.
움직이는 놈들 다 범인이야, 지금. 아니, 천원 후원 고맙습니다. 아, 체인꺼 완성 축하드립니다, 마하펀치님. 아니, 상으로 십 분 배는 아니, 축하드립니다. 체인꺼 완성 축하드립니다. 아니, 근데 이거에 진짜 사네. 오케이. 그 다음에 네피림까지. 증지 던지면 안 돼, 얘들아. 솔직히 이거 여기에다 유토 던지고 싶어, 네피림한테. 제발. 아, 근데 이거 에리어를 몇 장 쓰는 거야, 이 사람? 아니, <laughs> 에리어를 세 장 써, 이거? 아니, 원래 세 장 잘 안 쓰지 않나? 그럼 나 이제 레이가 없어. 여섯 장. 못 써, 이거. 체인 걸어서 샤크캐논 쓰, 쓰고라도 해야 되는데 안 돼, 이거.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근데 이거 실각 나왔다. 이거 잘하면 실각 나올 듯? 좋아. 아, 구십 초 충전 고맙습니다, 코나미. 이게 게임이지. 감사합니다. 벨러 소환해서 증지? 이거 지명자로 막을게요. 그 머리, 머리 굴릴 시간이 없다. 빨리빨리 해야 돼. 힐각 안 나오는데 토커 소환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뭐 선택의 여지가 없어. 이걸로 조요의 광전사 꺼내고. 좋아. 그 다음에 조요의 광전사의 효과 발동. 상대 이펙트 벨러 있어, 묘지에. 내가 봤어. 일단 이걸로 톡, 그, 그거 가면 되잖아. 셀레네. 마력 카운터 쌓아주고. 효과 발동.
좋아요. 지금 생각할 시간이 없다 얘들아. 여기서 액세스 코드 토커 킬각은 안 나와요. 손이 보이면 안 돼 지금. 토커의 효과 발동, 공격력 올려. 그 다음에 또 효과 발동. 셀레네 제외하고 네피림 부서. 네피림의 효과 발동. 마함 한 장을 패. 근데 이 사람은 섀도르크를 안 쓰나? 아, 드디어 쓰네 섀도르크. 드디어 쓰네 드디어. 때려. 몰라, 어떻게든 한 대만 더 때리면 되고. 내가 지금 지명자로 징쥐 찍었어. 이거 기억해야 돼. 어, turn end. 좋아 좋아. 기억해야 돼 기억해야 돼. 어이씨 어려워 죽겠네. 두 장 세트? 어? 잠깐만. 섀도르크 쓰긴 쓸 거 아니야. 근데 저 사람 멀티로, 아이씨. 아, 미치겠다. 잠깐만. 일단 토커 효과 발동. 치즈쿠 제외하고 섀도르크 잘, 잘 고르자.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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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아주 좋습니다. 그래. 아, 이렇게 해야지.